삿포로 2일차인데 오늘 저희를 담당해 주실
엔데이트립 가이드 이대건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샤코탄이라는 곳을 가는데 이게 엔데이트립이라고 적혀있는 버스에 타시면 됩니다.
최고의 원데이.
아니 나 <clears throat> 김 대표가 이것도 줬어.
와, 진짜 자본주의 무섭다. 사이키 안 돌아가요?
아, 다 나와요. 이게 열려가지고 다.
커튼 치고 춤추고
자기 소개는 안 하고. 네? 자기 소개는
끊을게요.
블루는 얼마나 블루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날씨에 따라서 다른데 여기는 날씨에 나는 요정이다 속으로 하시는 분들이 와도 안 됩니다. 항상 가봐야지 아는 동네가 여기 샤코탄 블루니까 좀 기대해서 가보면 될 것 같고.
잠시만 양말 좀 벗고 갈게요. 찍지 마! 뭘 양말을 찍고 있어!
짠해, 짠해. 아, 이 양말 빵꾸난 거 하나. 오, 시원하다 이게.
와, 여기는 진짜 키가 큰 분들은 지금 곰주의라고 써놨네.
네, 이곳은 시마무이 해안이라고 하는 샤코탄의 절경 중에 한 군데이고, 이 일본의 절경 해안 절경 100선에 선정되어 있는 곳인데,
그러니까 이게 홋카이도의 서쪽이잖아.
예,
거기서 끝나는 거야, 정보가? 하나, 둘, 셋.
식당 우시오. 삿포로 관내에서만 탔거든요. 먹기 전에 사진 찍은 거 있잖아.
네.
내가 좋아하는 아까미.
네, 제가 지금부터 뭘 먹어볼 거냐면 이렇게 여기 보면 오징어 젓갈, 그리고 오징어 한 장 올렸구나. 뭐 이렇게 밑반찬 약간 두 가지 정도. 이건 톳 종류로 보이고, 다시마. 이거는 뭐 미역계통으로 보이고, 옆에 이제 장국 나오고, 장국은 아니고 이 말간국을 뭐라 그러더라? 이 빨간색이 말똥성게, 옆에 있는 게 이 인근에서 잡히는 성게알인데
맛은 이게 훨씬 진하다.
맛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솔직히 지금까지는 뭐 그렇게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같이 먹어보면은 혼자적으로 보면 이게 훨씬 더 크리미하네요.
나 이게 확실히 말씀하신
말똥성게가. 어떠셨어요?
맛있어.
굉장히 맛있는데 사실 그래요. 요즘에 뭐가 맛있고 뭐가 맛없고에 대해 기준이 점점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그거 자체가 그냥 맛있어.
와 또 이런 데 와서 이거 먹으면 맛있는 거지.
여기가 식당 밖에 있는 바다인데 바로 그냥 얼큰하다. 멋있죠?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릴게요. 한국 바다도 멋있는데 이렇게 가끔 뭐 옆 나라 바다 보는 것도 좋네요. 요렇게 분위기가 약간 다르죠?
그리고 저기선 어떤 가족이 방파제에서 바베큐를, 재밌네요. 저런 것도.
와, 하늘 파랗고 바다 진짜 파래.
지금 가면은 블루가 오시지 않았을까. 좋네요. 이렇게 보니까. 지난번에 한번 오셨잖아요. 이 식당은 안 오셨잖아요.
나는 이 식당은 안 없고 이 바다 그냥 그렇게 지나왔는데 우리나라 그냥 동해 비슷해, 동해.
아니, 동해 가도 예쁘지.
근데
동해 최고. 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야, 저기 저 일본 가족들 너무 재밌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지금 날씨 너무 좋았습니다. 딱 걷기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있고, 양쪽으로 바다.
걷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걷고 싶게 만들어 놓은 길들이 있어요.
끝까지 가는
사실 300m도 안 걸었어요.
거.
그런데 여기를 한번 보고 나면, 와,
능선 뻗어나가는 거 봐봐. 저기 쭉 와서.
야, 이건 한번 와볼 만한 절경이라고 할 만하네. 네, 근데 더운데 올라올 만큼 값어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바다는 예술이다. 근데 이게 추우면 여기 겨울에 못 오는 데니까.
네, 여기는 지금 시즌만 올 수 있고요.
여기는 가족하고 한번 오면 딱 좋겠네요. 이게 막 너무 어린 아이가 있으면 힘들긴 하겠지만 이런 데 데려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카무이곶, 아까 그 지금 밑에 영상에 나갈 수도 있는데 굉장히 멋진 절경을 엄청나게 걸어서 찍고 와서 갑자기 옆에 계신 직업 작가님이 일을 시작을 하셨어요. 여행을 와서 다른 데 여행을 막 쓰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뭐 에티오피아에서 몽골 오는 거 쓰고
<laughs>
어.
미사키노유 온천.
네, 미사키노유.
온천을 왔습니다. 자, 온천을 왔는데 어떻게 온천 하실 거예요?
여기 바다가 보이는 온천이라며.
맞습니다.
네네.
증류소에서 여기 진 만드는 데인가 봐, 진.
진.
아, 이거구나.
진 만드네.
아, 진 아까도 팔더라고요.
자판기죠.
아이스크림하고 음료를 파는 것 같아요. 자판기로. 일본에서 제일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딸기맛 어떠세요?
딸기 맛이 나요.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엄청 엄청 맛있는 아이스크림.
와, 아이스크림 좀 많다. 아, 못 들은 척하지 말고. 아이스크림. 아, 어우, 예쁘다, 이런 거. 한국 돈으로 한 9만 원 정도? 10만 원, 10만 원 안팎.
이거 돌리면
귀가 뮤직 노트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봐봐, 망원경.
현미경이요, 형님.
현미경, 봐봐, 보이지? 와, 오늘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레이먼킴 알아보는 사람도 있고요.
네, 길거리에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좋네요.
월클이죠, 월클.
월클. 여기가 유리공예가 유명해서 이거는 유리로 만든 종이네. 유리로 만든 종소리.
아, 요 제주가 여기 술이에요?
예, 지자케라는 게 여기 지역 술을 파는 곳이라서. 수동이었어?
음식물도 좀 파는 것 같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실만 할 것 같네요. 오타루 운하에 왔어요.
연인들이 즐겨오는 곳이죠, 여기. 연인들이 즐겨오는데 저는 같이 왔습니다.
제가 어땠어요?
자, 따라오시죠. 낭만 가득한 운하 거리를 걸어보겠습니다.
낭만이 가득한가요?
예. <laughs> 오!
Have a nice day, boys!
깜짝 놀랐네.
Hello.
Welcome to Jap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아이.
사랑해요. Nice to meet you!
굉장히 동굴이 가득한 건물들이 이게 다 옛날에는 창고였다고 합니다. 그러게 가스등이 있는데 이게 저녁이 되면 켜져요. 전기로 켜지는 게 아니고 가스로 켜진다고 합니다. 내려오네요.
이제 저희 숙소에 갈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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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소.
아, 숙소 좋죠.
저녁은 여기 또 레이먼 셰프님 오셨으니까 셰프님이 일본에서 마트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식재료를 가지고 멋진 저녁을 해주신다 그랬거든요.
오, 진짜?
네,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기대를 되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레이먼으로 <laughs> 따라오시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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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귀엽다. 여기 딱따구리네. 딱따구리 방이야?
히오리.
히오리. 아, 우리 반대편이다, 형님. 우리 올빼미, 쿠루미.
올빼미.
아, 좋아요, 좋아요.
올빼미.
고해상. 아, 좋다.
보니까
여기 뭐예요?
녹차탕 온천.
아, 탕이 있구나.
따뜻해.
좋다. 크다.
크다니까. 욕실 있고.
크고 여기 바로 보이는 녹차탕 보이는 게 있고.
녹차탕 보이고 욕실, 다른 욕도 있고 욕 샤워하면 되겠네.
아, 욕조가 따로 있네요.
이게 또 세면대도 있고.
아, 이렇게 연결시키게 돼 있구나. 딱 그거네요, 형님.
수건도 받고.
욕탕 같다. 도심형 욕탕 같이 돼 있다.
방이 두 개는 아니구나.
요게 방 개념.
아, 이거 여기서 자면 되니까 이거 깔고.
예. 여기 거실.
오케이. 그러면 잠깐 카메라를 멈추고.
바로 렌즈 바로 돌리면
에?
같이 해서 같이 묵지 마.
돼요. 바로 렌즈.
찍지 마요.